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피부 생기를 깨우는 원페이스 모링가 탱탱오일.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52% 할인가로 21,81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촉촉하고 탄력 넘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눈썹결을 살려주는 더페이스샵 브로우마스터 슬림 오토펜슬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자연스러운 그레이 브라운 컬러로 아이메이크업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4,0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라라스킨 유기농 티트리오일 100% 원액 2개. 놀라운 55% 할인. 피부 진정을 위한 티트리오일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5,800원으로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여행 필수템 27리빙의 말랑말랑 50ml 공병 5개가 45% 할인된 5,970원에 위생적인 불투명 화이트 용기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가성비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가히 캐비어 멀티밤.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는 특별한 경험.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위한 올인원 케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